안녕하세요. 장중경의 인기검색. 오늘은 2020년 8월 13일입니다. 자, 오늘의 증시는 0.32% 오른 2440포인트, 코스피가 9거래일 연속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닥 지수도 오늘은 1.3%나 올랐습니다. 오늘의 인기검색 종목은요. 자, 에이치엘비가 21%나 올랐습니다. 알루코 계속 오르고 있죠. 씨젠, 케미칼, 삼성전자, 엘지화학, 현대차, 신풍제약, 삼성물산, 삼성생명, 셀트리온, CIS, 셀트리온, 카카오, 일신바이오, 수젠텍은 다소 보합세고요. 엘지전자, 한온시스템, 아모레퍼시픽, 포스코케미칼, 스페코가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네이버, 그리고 삼본전자 오늘 12.54% 올랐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휴맥스, SK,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역시 20% 올랐습니다. 오늘은 에이치엘비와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스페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인데요. 에이치엘비는 시가총액이 5조 정도 되는 코스닥 4위죠. 5265만 주가 상장되어 있고요. 최근 1년 차트를 보시면 이제 2만원대에서 한번 20만원 가까이 가다가 쭉 내려오고 다시 한번 떴으나 다시 내려오는, 그러다가 이제 오늘 좀 급등을 한 건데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자, 수급을 보시면 사실 이건 외국인 수급인데요. 별다른 모양은 없습니다. 오히려 매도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기관 수급을 보시면 기관 수급도 눈에 확 띄지는 않아요. 이게 빨간색이 엄청나게 더 많다 이렇게 보긴 좀 힘들고요. 자, 뉴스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8월 13일이죠. 간암치료제 임상 3상이 승인됐죠. 간암치료제 리보세라닙. 그래서 간암치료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최근에는 옵티머스 펀드에 사기도 당한 모양입니다. 예. 그리고 외국인이 매도하고 있다고 하죠. 외국인이 매도하고 옵티머스 펀드에 사기도 당하고 그랬었는데 오늘 뉴스에 간암 치료제 3상 승인이 됐다는 거죠. 삼상 치료제 이름은 어딨죠? <laughs> 리보세라닙이고요. 리보세라닙 하고 칼렐리주맙의 병용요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임상 3상이 513명, 510명 정도를 대상으로 해서 아산병원, 삼성병원, 서울대병원 등 10곳에서 진행이 된다 라는 뉴스였습니다.
자, 그리고 스페코입니다. 스페코는 시가총액 1200억 원의 회사입니다. 1400만 주 정도를 거래가 되고 있고요. 이 주식은 등락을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코로나 때 1685원의 저점, 거의 역대급 저점이죠. 역대급 저점을 찍었다가 거의 한 10배, <laughs> 6월 달에는 12,000원까지 갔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등락을 반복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기업 개요를 보시면 특수목적용 건설기계 제조, 철구조 이런 사업이고, 97년에 들어왔죠. 상장됐습니다. 그리고 철구조물, 철과 관계된 회사고요. 그리고 플랜트 산업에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군수사업 하는 회사로 알고 있었는데요. 그런 <laughs> 내용은 제가 없어가지고, 자, 그래서 수급을 보시면, 이게 지금 나타내는 게 빨간색이 매수, 파란색이 매도를 나타내는 외국인 수급인데요. 이 별다른 내용은 없고, 오히려 기관은 손을 안 대는 그런 주식이고, 외국인이 최근에 사기는 했습니다. 최근에 사기는 했었고요. 예, 근데 이걸 엄청 샀다 팔았다라고 하기는 좀 애매한데, 일단은 최근 한 달간을 보면 빨간색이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뉴스를 보시겠습니다. 뉴스를 보시면 별다른 뉴스가 없어요. 별다른 뉴스가 없고, 스페코는 이 뉴스를 보시면 주가 15% 떨어졌다가 하한가도 맞았다가 6% 떨어졌다가 다시 또 15% 올랐다가, 그죠? 또 이제 8% 올랐다고 최근 뉴스는 없습니다. 특별한 뉴스가 나온 건 아니에요. 그래서 종목 토론쇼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 핵무장과 관련된 얘기도 나와 있고요. 얼떨결에 매수했는데 상한가 가신 분들도 있고요. 자, 이게 사실 종잡을 수 없는 주식인 것 같습니다. 이상 스페코였고요. 장중경의 인기검색 2020년 8월 13일 오늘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